오늘은 눈 감고 고른 색깔로 색칠하기입니다. 첫 번째는 이거 몇 가지 색을 뽑으면 돼요?
네,
자, 7가지래요.
자, 눈 감아주십시오. 저한테 주시면 돼요.
네.
이렇게 놓을게요. 아이, 잠시만요.
들어줘, 너가.
잠시만요. 이쪽에 꼭 열고 먹어주세요. 아무거나 저한테 주세요. 하나, 아무거나, 아무거나. 다 튀어나와. 어머, 어머, 어머. 한 개 랜덤으로 나왔어요. 세 개.
근데
아, 이거 다 튀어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아이, 잠시만요. 아이, 잠시만요. 다 빠져요.
얘가.
진짜 다 빠져. 하나, 셋, 네 개예요, 아직도.
세 개 더 뽑으면 되죠.
네.
이거? 이거.
좀 안 좋은 색깔이. 좋은 색깔 나올 것 같은데. 핑크 색깔 좀.
몇 개죠? 6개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6개. 한 개만 더. 네, 됐습니다. 떠주세요.
아, 노란 색깔 2개.
랜덤으로 나왔어요.
망했어.
자, 이제 색칠할게요.
자, 색칠하겠습니다. 일단 고양이부터 해줄게요.
볼터치를 색칠해줍니다. 아주 부지런하게. 자, 좀 망했죠?
<laughs> 네. 노란 색깔이 2개 나왔다.
괜찮아요. 노란 색깔도 많이 쓸 수 있어요.
빨강색으로 리본을 쓱쓱 싹싹.
쓱싹. 이거 받친 거예요, 손으로. 근데 좀 손이 짧아요. 하늘색 옷으로 이렇게. 이쪽도 색칠 안 해도 돼요, 이거는.
네.
너무 오래 걸릴 것 같은데. 이 색깔로 칠해도 되는데요.
그냥 이 색깔이 하는 거예요. 이게 우리 약간 모자겠죠? 이 색깔이 나오는데 다람쥐 같은 곰돌이를
자, 이제 곰돌이 이걸로 좀 색칠해 드릴래요? 이걸로 귀를 좀 색칠해 주세요.
잘.
노란색 똑같네요. 다 색칠하세요, 코를.
코예요?
왜 그러시는 거야?
저기 고양이 귀도 좀 색칠해줄래요? 손만 색칠하면 돼. 와우, 완료. 자,
클리어.
친구 클리어. 자, 이제 다음은 친구 마이 멜로디.
니가 더.
자, 이제 세 가지를 뽑아줄 건데, 자, 이번엔 잘 뽑기로 행운을 빌어요. 핑크색은 꼭 나와야 되거든요.
예?
좀 아니요. 다른 거예요.
안 돼. 안 돼.
야, 이걸로 나왔고요. 제발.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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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, 네, 이걸로 할게요. 자, 눈 떠주세요.
자, <laughs> 세 가지 뽑혔습니다.
네.
자, 이걸로 과연 뭐를 할 수 있을지.
그러니까요. 이거 참.
자, 일단 하트를 빨간 색깔로 칠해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분도
언니, 이번에는 그렸지. 기다려, 기다려. 이렇게 해서 뽑았어. 그거를 이렇게 그려가지고. 죄송해요. 이상한 말 들렸죠?
이 편이 왠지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?
그러니까요. 이 편은 다른 건데 뽑아서 하는 거예요, 또.
외국인 마이멜로디.
외국인. 아, 외국인.
자, 완성! 재밌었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.
구독과
안녕!
어머, 죄송합니다.